울산 울주낚시 유이수 대표님으로부터 울산 서생 간절곶 앞바다 부시리 배낚시 관련된 인터뷰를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예, 지금 오늘 날씨 좋은데 지금 간절곶 앞바다로 부시리 배낚시 나왔습니다. 간절곶 앞바다가 울산권에서 또 가장 유명한 또 부시리 배낚시터인데 우리 월간 바다낚시 독자분들이 궁금해하는 점이 상당히 많거든요.
네.
일단 요 시즌 설명 좀부터 해주세요. 시즌 언제부터 언제까지 부시리가 나오는지.
네. 지금 원래는 부시리가 이제 9월 달부터 해가지고 지금 한 11월 달까지가 피크고, 그 다음에 그 7월 말부터 8월 말까지는 이제 초반에는 대방어하고 그 조만한 부시리, 이제 새끼 부시리, 알부시리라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출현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로는 이제 그 부시리가 이제 많은 양이 들어오기 전에 일보 직전에 그 상황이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, 그러면 좀 정리를 해보면 지금 이제 아직 말 그대로 본격 시즌은 아니다.
네.
초반 시즌이고 이제 막 시즌이 열린 시점이고 조황 기복은 좀 심한데 대신 이렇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부시리 큰 씨알들이 또 한 번씩 이렇게 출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낚시인들이 말하는 알부시리 씨알 한 40cm 전후급 요런 것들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한 9월 한 중순 9월 말쯤 돼야 제대로 된 폭발적인 마리수를 보이는 이제 본격 시즌이 열릴 것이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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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까?
예, 예.
예, 예,
원래 같은 경우는 조금 그 8월 중순에도 올라왔었는데 제법 마리수를 보이다가 태풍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다시 지금 나가고 다시 재입성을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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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.